브래그경, 캐번디시 연구소장. X선 회절법으로 결정체의 원자 위치를 계산할 수 있는 브래그 법칙으로 천구백십오 년 노벨 물리학상 수상. 크릭, 브래그 교수 연구실의 박사과정 학생. 디엔에이의 구조를 규명하여 천구백육십이 년 노벨 생리의학상 공동수상.
페루츠 교수가 브래그 소장과 함께 헤모글로빈 분자 구조에 관해 논문을 발표했군. 아니, 이건 내가 아홉 달 전에 그토록 떠들고 다녔던 내 아이디어를 근거로 쓴 것이 아닌가. 이럴 수가. 감사의 글에조차 내 이름은 없잖아. 이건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야. 반드시 해명을 받아야 돼. 아이고, 이럴 때 자리를 비우시다니.
크릭은 브래그 소장에게 거칠게 항의합니다.
어떻게 제 아이디어를 도용해서 논문을 내실 수가 있습니까? 그건 제 이론입니다. 자네 이론에 대해서는 전혀 들은 바 없네. 내가 자네 아이디어를 도용했다니. 이는 더 없는 모욕일세. 소장님 같으신 분이 어떻게 제가 그토록 떠들고 다닌 아이디어를 듣지 못했다 하십니까? 말도 안 됩니다. 이런 무례한 사람을 만나 같이 일해서는 안 되겠군. 나를 비열한 사람으로 만들다니. 생각할수록 화가 치밀고 혈압이 오르는 일이 아닌가. 집사람에게라도 하소연을 해야지. 이거 참 원해. 아휴.
서로 옳다고 주장하는데 어떻게 된 일인지 살펴볼까요?
지난달에 브래그 교수가 이 논문에 대해 얘기했을 때 자네도 같이 있었잖은가?
논문 발표 얼마 전. 몇 주 전 브래그 경은 전날 밤 갑자기 떠오른 아이디어로 흥분한 채 연구실에 들어서며 페루츠와 켄드루에게 자신의 아이디어를 설명합니다.
헤모글로빈의 구조를 이해하는데 핵심이 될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그거 정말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그것은 좀 더 깊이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 달 전 크릭이 쓴 글을 저도 읽은 적이 있습니다. 비슷한 생각이었습니다. 내게 헤모글로빈 분자 구조를 해결할 수 있는 굉장한 아이디어가 떠올랐는데 그것이
결국 페루츠의 중재로 브래그경과 크릭은 각자 비슷한 시기에 따로따로 비슷한 아이디어를 생각해낸 사실을 인정하고 화해합니다. 브래그와 크릭의 경우에서 볼 수 있듯이 같은 분야를 연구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비슷한 시기에 독자적으로 비슷한 아이디어를 생각해내는 경우는 매우 흔한 일입니다. 이천팔 년 한국대학 실험실.
아, 실험 결과를 잘 분석해 다음 연구 계획을 잘 세웠군. 아, 좋아, 좋아. 아, 아이, 좋은 아이디어야. 지난 학기에 내가 과제로 낸 아이디어를 우리 교수님이 과학재단의 연구사업계획서에 쓰셨더라고. 내 아이디어가 좋다고 칭찬까지 해주셨는데, 이봐, 이런 것을 바로 표절이라고 하는 것 아닌가?
철수는 다음과 같은 가능성도 생각해 보았을까요?
흠, 이 친구 이젠 제법이군. 내가 이렇게 계획하고 있다는 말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었는데 스스로 생각해내다니 정말 대견하군.
각각의 사례에서 브래그경과 크릭, 그리고 철수와 지도교수가 서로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그리고 이런 경우에 서로 상대방을 최대한 배려하면서 연구를 수행하는 방식은 무엇일지 이야기 나누어 봅시다. 같은 실험실 구성원들은 지속적으로 의견을 교환하면서 연구를 진행합니다. 따라서 어떤 아이디어가 어느 한 사람에게만 떠오르는 경우보다 함께 토론하는 과정에서 공동으로 아이디어를 구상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이때 각자 자신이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고 생각하여 그것이 자기 아이디어라고 우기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이런 경험을 나누고 서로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해결책을 모색해 봅시다.